조선을 호령했던 스물일곱 명의 왕들을 놀라운 이야기와 함께 만나볼 시간입니다. 태조 이성계, 역성혁명의 주인공 조선을 건국하다. 그의 칼날은 고려를 베고 새로운 역사를 열었죠. 정종, 태종, 세종. 왕자의 난과 강력한 왕권, 그리고 한글 창제. 세종대왕의 업적은 기적과도 같았죠. 문종, 단종. 어린 단종의 비극적인 최후. 수양대군의 칼날 아래 피어난 슬픔. 세조, 예종, 성종. 피로 얼룩진 왕위. 쟁탈전과 성종시대의 번영. 연산군. 폭정으로 백성을 고통에 빠뜨린 폭군. 중종, 인종, 명종. 개혁과 갈등의 시대. 선조. 임진왜란의 혼란 속에서 나라를 지키기 위한 고군분투. 광해군, 인조. 광해군의 폐위와 인조반정. 병자호란의 아픔. 효종, 현종, 숙종. 탕평책과 당쟁의 심화. 경종, 영조, 정조. 탕평책으로 나라를 다스리고 개혁을 꿈꿨던 왕들. 정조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너무나 안타까웠죠. 순조, 헌종, 철종. 세도 정치의 암흑기. 고종. 대한제국 선포. 근대화를 향한 몸부림. 순종. 마지막 왕 대한제국의 멸망. 조선의 스물일곱 명의 왕들. 그들의 이야기는 영광과 좌절, 사랑과 배신으로 가득합니다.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그들은 무엇을 남겼을까요?